사 대 일 같은데? 아, 사 대 일이네. 저 뛰어오네 다. 자, 솔쿼드는 역시 부트캠프죠. 부트캠프로 솔쿼드를 시작하는 게 피지컬 향상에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트캠프로 가겠습니다. 음, 낙하산 속도는 망했네요. 가운데는 못 떨어질 것 같아요. 어, 한 두 팀? 두 팀 정도 있는 것 같고, 가운데로 못 갈 때는 이렇게 사이드로, 사이드로 빠져주시고, 이제 알아서 멸망전 할 거예요. 자기들끼리. 보통 중앙 떨어진 사람들끼리 멸망전 많이 하죠. 일단 초반에는 투 에이알 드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는. 이 부트캠프를 다 정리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큐비오나 디엠알이나 뭐 에스알을 드는 게 좋, 좋고요. 일단 스쿼드는 솔직히 근데 에스알보다는 디엠알이 조금 더 효율이 좋습니다. 여기는 일단 제가 떨어질 때 봤는데 없었어, 사람. 계속 싸우죠 지금. 계속 기절 뜨고 있어요. 뭐 기절 컵 내고 있고. 맞아라 맞아라. 이럴 수가! 에이케이를 갖다 버려야 되는지. 한 대, 한 대, 한 대, 안 돼! 안 돼! 아, 내 눈! 아. 다 자리 잡고 있을 테니까 지금. 저 여기도 자리 잡고 있고 저기도 자리 잡고 있고. 일단 이 건물, 이 건물이 괜찮죠? 이 건물까지 먹어줄게요. 어, 지금 여기 절반이 털렸는데? 위에 사람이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모자가 있고 지금 털렸죠? 사운드는 안 들려요. 이거는 이럴 때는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지 마시고 주변을 좀 배회해 주시면서 경계를 해주세요. 지금 저 이 층에 제 사운드를 듣고 존버하는 걸 수도 있어요. 수류탄 가볼게요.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없는 것 같긴 한데 또 어디서 쏘는 거야? 왜 저기 있지? 저 위에 집을 털고 온 건가? 저기 있죠. 오케이, 나이스. 그냥 혼자 살아남으신 건지 솔쿼드 하신 건지 바로 죽었어요. 저런 애매한 능선에서는 안 쏘는 게 좋은 게, 지금 저 위에도 있죠?
쏘기가 애매하네. 계속 움직여가지고. 저래서 무빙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계속 움직여줘야 합니다. 창고에서 지금 두 팀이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창고에서. 이거는 이렇게 멀리서 좀 지켜봐 주다가 슬쩍 붙어주세요. 고춧가루를 뿌리기 위해서. 일단 솔쿼드는 솔직히 치킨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 좀 이제 고춧가루도 뿌리고 피지컬 연습도 하고 샷발 연습도 하고, 그만큼 적이 많이 보이니까 그런 플레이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솔쿼드를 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순간적인 피지컬도 좋아지는 편이고. 그러니까 일단 치킨을 바라보고 한다기보다 이렇게 부트캠프에 내렸으면 부트캠프 먼저 정리를 하자. 오케이. 사이가로 사망했어요. 일단 저기 한 명. 사망이면 지금 일 대일 상황에서 다 정리된 걸 수도 있고 또 고춧가루가 남아있을 수도 있고. 이 킬 로그가 이래서 중요하거든요. 스쿼드는 진짜 킬 로그 보는 연습도 많이 돼요. 스쿼드를 하다 보면은 누가 기절했고 몇 팀에서 싸우면서 몇 명이 사망했고 몇 대 몇 정도로 싸우고 있는지가 수집이 되니까, 일단 이건 창고였으니까 이쪽으로 자리 잡아주시고 뒷각이 불안하니까 들어가서 봐줄게요. 사운드 나죠? 사운드로 봐서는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있죠, 트럭에. 수류탄 죽었어요 지금. 어? 아, 죽인 게 아니, 어? 자살했는데? 아, 이분 친구분들이 죽어가지고 혼자 부트캠프 정리하고 로비로 나가시려고 자살하셨구나. 와, 이런, 이런 행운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적을 또 지켜보니까 이런 좋은 상황이 또 찾아오네요. 이런 분들이 되게 멋있어요. 친구, 친구들 죽었다고. 친구들이 야 빨리 나와 다음 판 하게 <laughs> 그랬겠죠? 초반에 부트캠프 같은 데 떨어져서 빨리 또 죽으니까. 그래서 지금 알았어 야 여기만 정리하고 나갈게 하고 딱 정리하고 나가신 것 같은데 어, 멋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부트캠프가 초반에 떨어진 적들도 문제긴 문제인데 그걸 다 정리하면 이제 나중에 옆에 삼창고나 주변에서 지나가는 적들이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일단 부트캠프 안에 남아있, 적이 남아있는지 보려면 이렇게 그냥 옥상 한두 번 좀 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뛰어다니시면은 무조건 쏩니다. 그러면은 있는 거고 안 쏘면 없는 거겠죠.
이 뭔 개소리야!
자, 일단 자기장이 오고 있고 자기장이 바뀌면 그 자기장 중앙 정도로 또 다시 뛰어줄게요. 어? 이거 열한 시 쪽으로 안 잡히고 루이스 있는 그쪽으로 잡혔죠? 그럼 이거 지금부터 이제 중앙으로 슬슬 뛰어주시면 돼요. 여기 사이드 타면서 안쪽으로 뛰는 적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 자리 잡는 것도 나쁘지 않... 어, 저 반대편에 있죠? 저런 거 그냥 쏴주세요. 이런 거. 이분 뭐 하시지? 이분은 약간 배린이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야, 이 나쁜 놈아!
저 쏘죠? 에이케이. 프라, 프라, 프라 좀 비켜봐. 안 보여. 뒤쪽 총소리 냈으니까 뒤쪽 한번 봐주시고, 샷발 연습을 위해 집 쪽에서 에이케이 사운드 나거든요. 오른쪽에
이럴 수가! 아, 내 눈!
아, 이분 뭐 하시지? 이분도 베린이시구나. 저분까지 커트하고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샷 연습도 좀 해주시고요. 솔쿼드 이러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적을 한 명 만나도 두세 명과 샷 대결 연습도 할 수 있고, 멀리 뛰어다니는 적들도 맞출 수 있고, 제가 이러려고 솔쿼드를 하기 때문에 어, 솔로였으면 굳이 안 쏠만한 적들도 솔쿼드에서는 전부 다 쏴주시면 돼요. 자기장이 굉장히 정직하게 중앙 잡혔죠? 이게 지금 여기 일 평, 여기가 제가 핑 찍은 데가 일 평집인데 앞에 문이 뚫려있는 일 평집, 거의 쓰레기 일 평집이거든요. 일단 저기로 가는 거는 좀 그렇고 저 주변으로 일단 띄워줄게요. 그리고 여기 왼쪽 능선 위 여기 망로 있는 자리에서 내려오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도 은근히 검문소 많이 합니다. 이 다리 건너실 때는 창문을 조심하셔야 돼요. 창문 갑자기 튀어나옵니다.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없죠? 안 쏘죠? 없는 것 같아요. 이 집은. 여기 집이 초반 파밍 지역으로 은근히 많이 오는 지역인데 안 털렸네요 지금. 그럼 제가 이 집을 먹고, 지금 중앙, 완전 중앙에 건물이 없어요. 지금 저 제가 핑 찍어놓은 건물은 일 평집이기 때문에 저 먹어봐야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역으로 검문소를 하겠습니다. 지금 스물한 명밖에 안 남아서 대략 여섯 팀, 뭐 일곱 팀 이런 식으로 남은 거라서 총소리 몇 개만 잘 들어주면은 어디에 어떤 스쿼드들이 어떤 식으로 포진되어 있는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자기장 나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애매한 중간 정도까지 들어가서 건물이 없으면 치코리타를, 치코리타를 하고 계시면 돼요. 여기서 할게요. 여기. 여기 나쁘지 않네요. 좋죠 지금. 애매한 중간까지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조금 주변에 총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지금 저쪽에도 소리 나죠? 저기 있다. 머리 맞춰야 돼요. 아이고 아깝다. 저쪽에 한 명이 있었다는 거는 저기 한 스쿼드가 있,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요. 저기 지금 집으로 하나 붙죠. 일단 뒷라인, 제 쪽 라인에는 따로 뛰는 사람은 안 보이네요. 이건 되게 좋은 거예요. 되게 좋은 소식이고, 저 집 잠길 텐데 집으로 들어가나? 아, 저 나오죠? 집에서.
이렇게 바위 뒤에 숨었고, 그러면 지금 방금 본 사람이 흰색 이뚝이었던 것 같은데 방금 제가 쐈던 사람은 삼뚝. 그리고 저기 이백사십 방향에서도 계속 싸우고 있고 열한 명 남았어요. 저 빼면 열 명. 대충 세 스쿼드에서 네 스쿼드. 어... 저기 있죠. 지금 이쪽으로 깎는 것 같은데 저분들이 저 있는 쪽으로 오는 것 같거든요. 슬슬. 지금 자기장이 저한테 나와가지고 저거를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어, 이분 어그네? 어그 가지고 싶다. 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이분도 에이케이. 에스알은 아니에요. 오, 잘 쏘시는데? 어디로? 오른쪽. 어디? 어디? 나오세요. <laughs> 나이스. 일단 이분 바로 사망이죠. 그리고 제가 기절시킨 사람도 킬 떴고, 그러면 저쪽은 클리어 된 거고. 야, 이거 진짜 잘 봤다. 이거 좀 잘 봤어요. 자, 일곱 명, 여섯 명 남았고, 그럼 두 팀 저기 싸우죠. 이때 빨리 자리를 잡아줄게요. 제가 좀 중앙 정도로. 이쪽 어디서 싸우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쏠 수 있는 애는 없는 것 같고. 오케이, 다 오생존 사 대 일인가? 지금 한 이 대 이 대 일 같거든요, 느낌이. 연막 지금 연막 펼치죠. 연막 사운드가 저쪽에서 나니까 자리 잡아줄게요. 지금 사 대 일인가? 왜 안 싸우지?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이 대 이 대 일인가? 저기 뛰죠, 한 명. 사 대 일 같은데? 아, 사 대 일이네. 저 뛰어오네 다. 자, 이거 제가 세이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왼쪽에 하나 더. 오른쪽에도 와요. 오케이. 오케이, last, last. Nice! 오! 와! 와! 제가 한 스쿼드가 남았는데 지금 다 때려잡은 거 맞죠? 아, 마지막에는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좋았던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 와, 이거 바위를 제가 제대로 엄폐물로 삼고 있어가지고 줄줄이 소세지처럼 적들이 뛰어왔죠. 이게 보통 사 대 일이면은 적들의 마인드가 야, 빨리 찾아서 빨리 찾아서 빨리 끝내고 빨리 나가자, 일 등하고 나가자 이런 마인드라서 그냥 네 명에서 수색하면서 뛰어온 건데, 제가 좀 엄폐물이 있는 바위 뒤 자리를 잘 먹어놔가지고 하나씩 뛰어오는 적들을 소세지 잡듯이 소세지를 잡나? 어쨌든 진짜 와, 잘 잡아줬어요. 와, nice play, nice 치킨이었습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